합창단에다 뭐다 해서 그동안 산막 일기를 조금 소홀히 했네요. 오늘 산막스쿨 교장 선생님의 하루 만들어 봤습니다.
일단 요거 드리고.
요거를 그냥 일단 내려야지 뭐. 아, 오늘 날씨가 <laughs> 오랜만에 조금 좀 풀렸어요. 어저께까지만 해도 추웠는데. 아, 날씨도 좀 풀린 김에 장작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지금부터 추우니까. 그래서 마침 또 이 장작 뽀개는 기계, 장작 어, 만드는 기계도 하나 갖다 놓고 해서 오늘은 제가 좀 장작을 어, 패는 모습을 어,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장작을 좀 준비를 해놔야죠. 매년 이맘때면 장작을 한 차씩 그렇게 저걸 했었는데 지금 재어놓은 그 나무들이 꽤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이번에는 그냥 사지 않고 있는 거 가지고 한번 금년은 지금 놔볼까 합니다. 우선 통나무를 어, 움직여야 되니까 리어카를 가지고 어, 일단 운반해 놓고, 그리고 이제 장작 그 패는 기계를 가지고 장작을 좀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. 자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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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자, 가서 갑시다. 이게 사람이 하나만 더 있으면은 더 좋은데 뭐 어쩌겠습니까? 혼자밖에 없는데. 리어카를 끌고 저 밑에 이제 나무 그 야적해 놓은 데 있잖아요. 거기 가서 이제 통나무를 운반을 해다가 바로 옆에서 장작을 만들고 그거를 이제 뭐 좀 쌓아놓고 또는 방 안에 집어넣어 놓고 이제 겨울을 날 생각인데요. 아이고, 이 대백이 이놈이 왜 이렇게 이게 풀어졌니? 대백이 일로 와. 너 왜 이거 풀었어? 일로 와. 아이고, 저놈들 아주 셋이서 잘 놀아. 대백이 너 목걸이 풀었다. 일로 와. 자, 으그. 자. 그 아파트에는 뭐 야적장까지 뭐 거리를 봐야 불과 몇십 미터인데 경사도가 상당히 있어요. 그리고 나무도 이제 소나무도 있고 참나무도 있고 그런데, 여기는 주로 소나무가 돼서 소나무 말고 저쪽에 이제 참나무, 참나무를 가져와야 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방에는 참나무를 떼야죠. 그래서 참나무를 옮기는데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. 리어카 하나, 보통 평지 같으면 아무 문제가 없는데 올라가는 그 경사도가 있다 보니까 아주 뭐 젖먹던 힘까지 다 이렇게 배로 밀어서 그렇게 또 탄력을 받아서 그렇게 움직여야 되는데, 저도 이제 나이가 제법 됐는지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.
그래도 뭐 어떡하겠습니까? 운동 삼아 즐겁게 이렇게 또 운반을 합니다. 지금부터가 어려운 작업입니다. 경사도가 있기 때문에 배에다 힘을 꽉 주고 탄력을 이용해야 되는데요. 이 무게가 만만치가 않습니다. 그러나 어쨌든 이리저리 애쓴 결과 간신히 목적지인 이 층 집 앞까지 왔습니다. 몇 번 이렇게 움직이면 숨이 헉헉거립니다. 중노동이죠. 그렇지만 즐거운 마음으로 일합니다. 운동 삼아서 일부러도 운동하는데 운동 삼아서 한다고 생각하면 뭐 그렇게 힘들 것도 없습니다. 이제 장작기계를 저쪽에서 움직여서 이쪽까지 갖다 놓고 전원을 넣고, 정말로 기대가 크죠. 잘 작동이 되는가 호기심 만땅입니다. 아주. 이럴 땐 정말 장난감을 앞에 둔 아이처럼 그렇게 가슴이 두근거리고 눈이 반짝입니다. 늘 말씀드리지만 액티비티가 있어야 돼요. 몸을 써야 합니다. 그래야 몸과 마음의 평형이 이루어지고 힐링도 되고 기분도 좋아집니다. 자, 이제 통나무를 기계에 놓고 긴장되는 순간입니다. 잘 잘라질지 기대 반 우려 반으로 일단 시험 가동을 해봅니다. 네, 첫 번째 것은 아주 성공적입니다. 잘 깨끗하게 잘라지네요. 이 기계 중고로 뭐 이십오만 원인가 그 정도 주고 샀는데요. 일단은 만족합니다. 어떤 경우는 잘 잘라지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. 나무 결이 잘 맞지 않거나 또는 너무 이제 옹이가 있거나 이럴 경우에는 역시 이게 좀 파워가 부족해요. 소형이다 보니까. 아, 정말 제대로 하려면은 마력수가 이거보다 훨씬 큰 그런 대형 장작 그 기계를 사야 되는데, 뭐 이 정도만 돼도 방에 불 떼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을 것 같아서 당분간은 만족하기로 합니다. 작업은 계속됩니다. 약 뭐 한 삼십 분, 한 삼십 분 정도의 작업으로 하루 뗄 분량은 충분히 나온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나무를 했고 어느덧 열두 시가 가까이 됐습니다. 배가 살살 고프네요. 이게 참 혼자 있으면 이거 먹고 먹고 설거지하는 거 이게 참 큰 일은 일이에요. 그것도 뭐 어쩌겠습니까? 먹어야 하니까 갑니다. 도크로. 아이고, 오늘은 뭘 먹나? 예, 오늘은 에, 제가 훈제 오리 좋아하거든요. 훈제 오리하고 볶음밥하고 이렇게 해서 먹는 걸로 그렇게 메뉴는 결정했습니다. 아침은 제가 이 김치찌개를 먹었거든요. 훈제 오리는 어저께 좀 사온 게 있고, 요거를 프라이팬에 볶아 가지고 볶음밥 만들어서 이렇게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볶음밥은 어디에 있느냐? 어디 있었는데 어디 갔나? 냉동고에 있나? 어, 이게 뭐야? 어, 냉동고도 없어. 볶음밥이 어디 있었는데? 어디 갔니? 아이고, 이거 찾는 것도 큰 문제네. 뭐, 따로 따로 샀어. 아, 이거 밥 해 먹고 사는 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. 여기 드디어 찾았어요. 자, 지금부터 이제 요리를 합니다. 우선 불을 좀 켜고. 프라이팬. 아이고, 이거 참. 이제 뭐 이렇게 살살 살살 볶아줍니다. 이 기름을 원래 해야 되는데 원래 이 오리에서 기름이 좀 나오거든요. 자, 뭐 이렇게 하면 한 끼가 또 훌륭하게 해결되는 것입니다. 아, 이 산막에 있으면요, 누가 밥 해주는 사람만 딱 옆에 있으면 좋겠어요. 이제 산막이 이제 활성화되고 손님들이 많아지면은 식당도 하나 만들 거고, 그렇게 되면 이 먹는 것 때문에 신경 쓰는 일은 없겠죠. 뭐 지금이야 방법 없죠. 혼자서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하는 도리밖에. 자, 여기다가 양파를 좀 넣어줄 겁니다. 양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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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파가 어디 있다. 아, 여기 있다. 양파를 좀 넣겠습니다. 이게 뭐 혼자 <clears throat> 요리하랴 사진 찍으랴. 자, 이렇게 양파. 양파가 들어가면 뭐 모든 음식이 좀 뭐랄까 좀 정갈해지고 깨끗해지는 느낌이랄까 그런 게 있습니다. 국물이 좀 필요할 것 같아서 국물은 사골, 어, 국물을 좀 데워서 먹든가, 아니면 아까 김치찌개 남은 게 있으니까 그걸 좀 데워서 먹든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
훈제오리를 이게 좋아하는데 이거 잘하는 집이 어디 있다 그러던데. 내가 좀 잘 모르겠어. 자, 볶음밥은 이렇게 쌀알이 날아갈 정도로 이렇게 바삭하게 이렇게 하는 거죠. 그래서 기름이 나오잖아. 그러니까 별도로 기름을 넣을 필요가 없다, 이 말씀이에요. 요리도 이제 자꾸 해보다 보니까 이제 요령도 생겨요. 이게 재밌어야 하는데, 나 같은 경우는 뭐 다른 할 일이 많잖아요. 유튜브도 만들어야 하고, 나무도 옮기고 캐야 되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밥하고 먹는 이 시간이 아까운 거라. 생산적이지 못한 것처럼 느껴져요. 또 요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이 요리가 취미가 되면은 이게 아주 그렇게 재밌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아직 뭐 그 경지는 몰라요. 나중에 뭐 어떻게 될지 모르죠. 이렇게 밥 먹고, 또 이제 오후에는 목욕재계하고 면사무소에 가서 환경영향평가 얼마나 엉터리로 했는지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. 유튜브 아예 그냥 카메라를 갖고 가서 팔백 페이지나 되는 거를 어떻게 일일이 이거 기록하기도 좀 그렇고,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가지고 가서 보는 족족 그렇게 카메라에 담아서 기록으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아, 이 정도 볶으면 되지. 아이고, 맛있는 냄새가 그냥 진동을 하네. <laughs> 자, 이제 불을 끄겠습니다. 불 끄도 되지. 으, 뜨거워. 뭐 이렇게 혼자 있으면은 이거 원래 이제 접시에 이게 덜어서 먹는 게 맞잖아요. 그렇게 안 합니다. 그냥 프라이팬 채로 그렇게 먹죠. 먹는 거 어디서 먹느냐. 제가 이제 음악 감상을 하면서 먹으려고 안방으로 가져갈 겁니다. 안방으로. 그래서 이거 설거지 하려고 이렇게 놔두고, 아, 숟가락 하나 딱 얹고 그러고 가는 것이 뭐. 자, 갑니다. 아이고, 음악 좋다. 제가 이게 오디오는 아주 기가 막힌 걸 해놨거든요. 음, 소리가 이게 장난이 아니에요. 가만히 있자. 이거를 여기다 놔야 되는데 뜨겁지. 아, 뭘 받쳐야 되나? 음, 수건을 하나 받치지. 사진 찍고 뭘 하기가 힘들어. <laughs> 유튜브를 제대로 하면 이게 촬영해 주는 사람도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저는 먹습니다. 뭐 남들이 보면은 되게 웃긴다고 할 거예요. 근데요, 해보면은 뭐 나름대로 재미있습니다. 네. 음악 감상하면서 밥 먹고 또 이제 목욕하고 이제 면사무소로 이제 가야죠. 이렇게 또 하루가 갑니다. 또 소식 전하겠습니다. 권대욱티비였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